어우, 급하다 급해. 이건 진짜 위기에 빠진 우리 길드를 구해야 되는 막중한 책임감을. 좀 위급 상황이니까 좀 진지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남아있는 방덱이 스나쿵푸 방랑밖에 없어갖고, 굉장히 불쾌하네. 스쿵방이 이게 또, 지금 이렇게 잘 풀렸는데 이 상당히 불쾌한 방덱이거든요. 이게 또 이게 공성을 이제 뭔가 장담을 못하겠다. 이건 확실하게 뭔가, 근데 지금 공덱 이거 시작부터 너무 센 공덱을 써버렸나? 이 다음, 이거 다음에 또 두 개 더 있던데 어떻게 더 처리해야 될지. 자, 이 방덱은 이제, 물길이로 풍방랑 어그로를 끈 다음에 하려고 하는데, 이 코퍼가 이게 내가 호루스 전용 코퍼여가지고, 그냥 모르겠. 오, 감사. 자, 개쫄렸는데 다른 분들이 쳐주러 들어가셔서 그냥 다른 데 치겠습니다. 솔직히 방금 들어갔으면 아마 공실하지 않았을까. 코퍼는 하나 더 만들든가 해야겠다. 자, 또 이제 또 우리 거점 연결시키려면 이 사선 거점을 뚫어야 되는데, 빠르게 또 나 이 친구들은 이제 또 그게 또 전문인지 조커가 전문인지. 저게 안 죽으면 곤란한데? 오케이, 조커 안 죽었으면 됐다. GP로. 이거 약간 좀 애매한데? 진짜 애매한데? 폭주 제발 터지지 마. 오케이. 오늘 그냥, 행운의 여신이 그냥 내 편이네. 이 폭주의 여신, 응? 여신까지는 아니고 그냥, 운빨 존망깨비 내 편이다 할까. 헛! 자, 이런 방덱은 이제 솔직히 말해서, 분류가 물마도한테만 안 죽으면, 물마도가 이 공작만 아니면, 오지는 공작만 아니면 그냥 쉽다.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난 겁니다. 저기 사실 분류 한 개 선에서 정리 가능. 자, 담수 넣어주고, 이거 사실상 이건 뭐, 씨, 어? <laughs> 분류 하나 선에서 그냥 정리될 듯? 이러면. 자, 이 사람 공작을 안 했어. 공작 안 하면 어찌 된다? 분류 하나 선에서 끝난다. 이건 쉽네요. 물마도는 공작하면 이제 진짜 노답이다. 공작을 해야 된다, 이거. 야, 이 공작이었으면 이미 들어가서 이미 지지 않았을까.
자, 빨리 컷! 빠르게 빌드를 구해야겠다. 지금 점수도 못 먹고 있어. 아, 솔직히 이 방덱 솔직히 말해서 진짜 개 쫄리긴 하는데, 아, 이거 그냥 자살 공덱으로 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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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아씨, 아, 폭탄이 안 걸리면 어떡하냐. 이 폭탄 걸리는 게 제일 중요한 그건데. 아, 그래도 잡긴 할 듯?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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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조커한테 이 배신을 당하니까, 와. 아, 솔직히 말해서 진짜, 진짜 쫄렸습니다, 이거. 폭탄이 안 걸리면 어떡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맞나 싶은데, 이 친구가 맞고 나서 이 삼스를 써서 해제를 시켜준 다음에, 이 친구로 지피를 싹 걸고, 이 친구로 살 쿨을 밀어준다면? 모르겠다. 일단 가자. 이게 먹고 칼 날아가는 건 아닌가? 아, 다행이네, 그래도. 아까 들어가신 분 공실했으니까 바로 들어갈 뻔. 자, 이런 속도가 조금 느려 보이는 방덱에는 이제 또 극지가 제맛이지. 아, 근데 오, 쉣. 뭐 이리 빨라, 이 사람. <laughs> 씨. 아우. 남새님 정신 나가시면 안 되지. 내가 도와드리러 가야겠다. 어? 빠르게 이거 치고, 저기 아까 실패한 곳 다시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위험에 빠졌으니까 한치의 실수도 없이, 10승 갈기겠습니다, 그냥. 자, 노잼 공덱이지만 오늘은 질 수가 없다. 내가 너무 늦게 왔어, 이거. 너무 늦게 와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일단 끝내겠습니다. 이게 컷! 자, 한 사이클 한번 돌려주고, 자, 한 바퀴 턴 돌리고, 이게 죽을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죽을지 모르겠는데가 아니고 진짜 이게 안 죽어. 자, 이제, 무릉내 죽어도 깹니다, 이러면. 자, 이제 바로 이제, 싹 빨아주고, 턱, 컷. 자, 이 방덱을 이제 좀 처리해야 이제 빨강의 독주를 좀, 아, 빨강 독주를 막기에는 근데 너무 23개나 거점 먹어갖고 답이 없다.
자, 일단 이거 때려주고 때려주고 한 대 더 폭주? 까비. 이게 안 죽어? 아, 이 불안한데 이거? 아, 진짜 불안한데? 이거 오우씨, 다행이다. 이게 물륵이 이제 그 삼스로 나 죽여버릴 뻔한 줄 알았네. 차라리 이게 삼스가 터져 죽은 게 나은데. 아, 삼스란다. 이 그 뭐라 해야 되냐. 아, 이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어? 풍화프 패시브가 터져 죽은 게 오히려 약간 좀 덜 쫄렸을 것 같다라는 느낌? 안전하게, 안전하게 공성. 오케이. 오늘은 10승 가야겠다. 응? 오늘 10승이란 걸 내가 해버려야겠다. 봐. 방금 이거 처음에 당했으면 바로 공실이었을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진짜 개쫄렸네. 근데 설마 여기서 지진 않겠죠? 여기서 지면은 조금 억울하달까? 아, 이게 지금 극지가 없어가지고 지금 짭 극헤인데 이게 될런지 모르겠네. 극지 없으니까 딜이 좀 부족하려나? 아, 자, 일단 해제를 일단 해주길 빌면서, 오케이. 해제 잘 됐고, 반각도 제발? 오케이. 반각 안타깝게 물득한테 안 들어갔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이거 해제해봐. 오케이. 아, 이거 반각 넣고 이스 걸자. 아, 애매한데. 이거 아, 이러면 공실인데? 아, 일부적으로 공실한 걸로 졌다, 이거. 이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뇌호발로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풍내제는 물호루스를 패고, 아니다, 풍내제 삼스가 이제 랜덤 타격인데. 아, 몰라. 일단 이걸로 한번 들어가 봐. 아, 풍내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제 그 스택이 다 안 차니까 풍내제는 물호루스를 패고, 물호루스를 패고, 오씨, 폭주 터지는 건 난 상상도 못했는데 일단 이게 잘 터져야 된다, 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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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대 더 안 때리나? 자, 이거 죽어줘라, 제발 죽어줘라. 딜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감? 이 플랜이 이게 아니었는데? 이게 아닌데?
아이씨, 마지막으로 이 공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좀 애매하네. <laughs> 어렵네 이거. 자, 맞을 거 다 맞고, 이거를 삼스를 갈겨주고, 이거를 풀을 싹 밀어줘, 싹 밀어줘. 디라가 먼저 턴을 잡았으면 더 좋았겠는데 안타깝게 네, 그게 안 맞네. 이거는 얘를 밀자. 오케이. 슬슬 죽여. 오케이. 기가 막히게 폭주 터져주고, 이것도 죽어주고, 컷! 자. 아, 운도 약간 따라준 공덱이었다. 좋았다, 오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와, 이 빨 1길드인데 엄청 강하시네. 아, 이렇게 되면 또 2등인 건가? 다시 빨 1로 내려갈라나? 일단 이번에 또 점령전이 개편을 한다네요. 보니까. 대충 보니까 이게 점령전이 원래 이틀 했는데 하루로 바뀌고, 이제 13급자 먹으면 이제 부스트가 있었는데, 원래 갑자기 이제 점령 점수가 거의 2배로 빠르게 올라간 거였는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점점 증가하는 걸로 바뀌었고, 이제 부스트 이런 거 안 되고, 대각선 경로 추가, 시즌 늘어난 건 상관없고, 보상이 또 올라갔다네요. 자, 여기 보니까 이제 X자 쳐져가지고 이제 한 거점에서 여러 군데 이제 공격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그리고 위에 이제 점토 기간은 나 관련도 없으니까 넘어가고, 점령전 전투 보상과 시즌 보상이 이제 상향된답니다. 보니까 이제 레토 점토를 1라만 진출해도 형변을 주고, 시즌 끝나고 보상이 조금 올라가긴 했네. 이제 매일매일 할 때마다 주는 보상도 이제, 은근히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이 상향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건? 근데 이게 또 말이 많은 게, 이게 공사하는 거 있잖아요. 공사, 이게 뭐라 해야 되냐. 점령전 진지를 점령하면 이제 1시간 동안 이제 대기 시간을 하면서 뚝딱뚝딱 하는 시간, 이걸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이게 한 시, 이거 공사 시간 줄인다는 소리는 없어가지고, 이게 이틀에서 하루로 줄었으면 이 공사 시간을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게 12시 사이에 이제 짬내서 막 들어오면은 아니 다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다시 나가야 된다니까요. 아무것도 못해. 그 공사 시간을 대폭 줄여줘갖고 한 10분만 이제 뚝딱뚝딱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빠르게 참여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사람들이 하려고 들어왔는데 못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 공사 때문에. 공사 시간을 좀 줄여줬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을 들었습니다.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일단 여기까지 통계였습니다. 자세한 거는 이제 공카 와서 한번 <laughs> 알아와 주세요, 이제.